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홍진TV 미국의 라떼는의 배추입니다. 처음 맛본 스테이크의 여운이 가시기 전에 그 형님이 무슨 우리를 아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너희들 분명히 잡으러 왔지. 근데 지금은 안 된다. 왜? 여기는 노조가 있어서 함부로 자를 수가 없다. 그러니 집에 가서 한 달만 기다리면은 내가 꼭 연락할 테니까 그때까지 참고 집에 가서 기다리라. 그러면서 돈 100달러를 주시는 거예요. 걱정 말고 기다려라. 그래서 그 100달러를 가지고 바로 와야 되는데, 그 돈을 갖고 바로 와야 돼. 그게 형님이 가라겠습니까? 사람이. 근데 그 악마의 속삭임이 항상 더 강해. 그 나만 강한 게 아니라 걔도 강했나 봐. 둘이 딱 합의 이루어진 거예요, 거기서. 이게 원래 나쁜 일은 합이 잘 맞아. 그 돈을 다 꺼내보니 LA 갈 가스비하고 뭐 그렇게 되면 100불이면 된대. 그러면 한 180 몇 불이 남았어. 그래서 그 돈을 둘이 나눕니다. 나눠갖고 일확천금을 누리고 저는 80불만 가지고 그걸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그 코로보다는 좀 크더라고. 그걸 동전을 20불 준 게 아마 10개에서 15개를 내가 자세한 기억은 아니지만 준 것 같았어요. 그걸 갖다 그 넣으면은 그 동전에 그 떨어지면은 그 동전에 밀려서 그 아래에 수북이 쌓인 똑같은 동전이 떨어집니다. 그게 그것도 하나의 그건 1불짜리예요. 그 동전 하나가. 근데 그게 금방 떨어질 것 같은데 죽어도 안 떨어집니다. 아시잖아요. 안 떨어지는 거. 응? 안 떨어져 그게. 금방 우수수 떨어질 것 같은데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 몇 개 떨어지고 나면 또 먹고, 몇 개 떨어지고 나면 또 먹고, 깔딱깔딱깔딱 자꾸 이게 시간하고 연명시키는 거예요. 얘들이. 참 그때나 지금이나 카지노는 머리가 좋은 거야. 그러니까 항상 걔들이 그 사막 한가운데다가 집 지어놓고 불 켜놓고 사람 써가면서 우리한테 돈을 주겠냐고. 돈을 벌으려고 한 것이지. 그런 자체가 벌써 틀린 것이지. 아니 다 하고 나서 탈탈 털고 났더니 날이 훌쩍 샌 거예요. 가야 되는데, 자, 가야지. 어쩔 수가 없이 가지. 가는데 LA 변두리를 그 딱 나오는데 그 변두리는 진짜 초라의 집들이 합판떼기 실벽거정걸로 다 떼어놓고 그 모텔 네온사인이 다 부서져 갖고 막 녹이 흐르고 그랬어. 영락없이 그 돈 잃고 그 지금 가는 내 몰골이야. 그날 좀 나한테 욕을 좌우지간 엄청나게 한 것 같아 내가. 아주. 내가 생각해도 참 내가 한심이 너무 했어요. 그때는 너무 내가 한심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LA 와서도 이제 할 게 없는 거야. 직장도 없지, 돈도 없지. 근데 또 그 친구가 또 재주는 좋아. LA 구치소인가 경찰서인가 자세히는 몰라. 그냥 거기 가서 청소를 하면 1단계래. 그냥 돈 바로바로 그냥 준대. 그래 가자. 가자 또 가서 야 가보니 참 장난 아니더라고. 아주 휴지로 장판을 깔아놓고 화장실은 그냥 무슨 곡식 널어놓은 것 같이 토사가 그냥 널어져 있고, 그때는 진짜 무너더라. 냄새나고. 그것도 열심히 했지. 돈 받으려니까. 근데 뭐를 잘못했는가 한 2, 3일 이러고 났더니 그만두라고 하더라고. 이제 그만두고 나니까는 진짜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거예요. 거기서는 도대체 할 게 없어. 이제 돈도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애틀에 있는 누나한테 전화해서 비행기 표값을 빌려서 큰 꿈을 가지고 출발했던 LA에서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친구가 나를 공항에 태워줘서 참 굳은 악수를 하고, 그동안 참 정들었던 친구인데 악수를 하고 그리고 옵니다. 근데 그 친구를 다시 한 20년, 20한 몇 년 뒤에 또 만납니다. 시애틀에서. 시애틀 타코마에서. 그래서 사람 인연이라는 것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왔는데 끝까지 갔다가 막 큰들어치고 간 놈이 이게 내려왔는데 누구를 만날 수가 있어 창피해서 한 일주일 딱 있으니까 그때 첫 번에 와서 사귄 친구들이 나왔다는 소리를 듣고 전화를 하는 거예요. 술 받아준다고 나오라고. 나갔지. 그때는 참 호황했었어요. 여기 술집, 밤에 술집이. 그 술을 먹고 나서도 2시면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피아노바 같은 데 들어가서 밥 먹고 술 먹고 그럴 정도로 호황했었어요. 경제가. 그런데 술을 또 얻어먹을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머님이 또 자식이 그러니까 또 그냥 돈 조금 준 걸 그걸 또 미친놈이지. 그 어머니가 준 돈으로 술을 먹다니. 근데 그때는 나이가 어렸어. 그래서 술을 먹었어. 진짜로. 그리고 알래스카 배 타면 돈 번다 그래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한테 미안해. 근데 그 진심이 아니었어 그때는. 그런데 내가 진짜 절실하게 배를 탈 이유가 또 생깁니다. 그것도 아버지 때문에. 그때는 어르신들이 그 빈병하고 캔을 모아서 한 달에 한두 번씩 고물상에 갖다 팔았어요. 근데 내가 어디 갔다가 집에 들어갔는데 그 미국 쓰레기통은 좀 아파트 쓰레기통은 큽니다. 근데 그 뚜껑을 열고 그 안에 유리병하고 캔을 주려고 하는데 그 뚜껑이 닫혀버린 거예요. 그 아버지 목을 때린 거예요. 내가 그걸 봐버렸어.
안 봐야 되는데 그걸 봤는데 내가 나를 죽이고 싶더라고. 진짜로. 내가 나를 죽이고 싶었어. 진짜로. 이런 새끼 어딨어. 그래서 그날 이후로 한 20일 동안 시애틀 배회사를 쫓아다녀서 배회사를 취직합니다. 그리고 알래스카로 떠납니다. 근데 그 알래스카로 그 돈만 생각했지, 그 파도, 바람, 공포, 육지에 대한 그리움, 또 보이지 않는 그 차별, 그런 것들 생각 못했죠. 그때는 진짜 희망이라는 걸 안 보이, 희망 냄새도 안 났어. 근데 역설적이게 그 희망을 찾아서 맨날 헤매는 거야, 나는. 근데 한 번도 고생이라거나 그렇게 생각 안 했어. 이런 생각을 했죠. 아우, 가난을 피해서 미국에 왔는데 그 가난이 여기까지 따라왔구나. 답답했어. 그래도 고생이라고 생각 안 했어. 고생이라고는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어. 그래서 살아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여러분 절대 앞이 안 보이고 끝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겁니다. 끝이 없고 항상 행복하면 희망은 필요가 없어요. 예, 행복하지 않으니까, 조금 힘드니까 희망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힘드십니까? 앞에 희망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앞을 보십시오. 희망이 분명히 어딘가 숨어 있습니다. 찾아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저보다 잘생긴 분들은 봉사하는 마음으로, 저와 비슷한 분들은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